내 삶은
내가
디자인해!
소재설계가공과. 소재설계가공과에서는 산업 분야에 활용되는 각종 금속 재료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전문 기술인을 양성합니다.
소재설계가공과는 이 학년의 쓰리디 프린터 학과와 특수용접학과로 나누어집니다. 두 전공 모두 사 차 산업사회의 중점 사업이며 스마트 재료 분야의 우수한 기술자를 목표로 합니다. 학년당 일 인 이 자격 취득, 맞춤형 방과후 프로그램 운영, 졸업생 특강, 쓰리디 메이커 전공 동아리 운영 등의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꾸준한 진로 비전 교육과 직업교육을 통해 꿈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쓰리디 프린터 운용 기능사, 특수용접 기능사, 금속재료 시험 기능사, 자기비 파괴 검사 기능사, 열처리 기능사 등등 다양한 자격증의 취득으로 기업에 꼭 필요한 전문성을 갖춘 인재로 거듭나는 소재설계 가공과입니다.
공부하는 습관으로 내신 관리와 전공 자격증 다섯 개와 컴퓨터 자격증 세 개를 취득할 수 있었으며 선생님들을 통해 공부하는 방법과 생각하는 힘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소재 설계 가공과에 입학하시어 공부하는 습관, 내신, 출결을 잘 관리하셔서 꼭 원하는 목표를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등학교를 다닐 때 가장 도움이 되었던 부분은 실습을 통해 금속재료 시험 기능사, 비파괴 시험 기능사 등 취업에 필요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출결을 우선순위에 두고 관련 전공 자격증을 취득한다면 취업에 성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소재설계 가공과에서 여러분의 꿈을 이루세요.